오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23장 13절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3절 말씀. 출애굽기 23장 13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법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법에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으로 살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은 주시기 전에 먼저 하나님은 하나님의 법을 주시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알리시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진심을 계속해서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법을 지킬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지 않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법은 아무 소용이 없고 지킬 수도 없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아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게 된 사람은 하나님의 법은 어려운 게 없을 뿐 아니라 그 이상의 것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법에는 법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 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삶의 태도, 삶의 방향성으로 가지게 될 테니까요. 이어지는 말씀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23장 4절입니다. 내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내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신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세상에 이런 법은 없습니다. 세상의 법에는 남에게 해를 끼치지 말라라는 조항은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 것을 남에게 나눠주어라 라는 법 조항은 없습니다. 남의 나귀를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법은 있지만 길 잃은 남의 나귀 주인을 찾아주어라 라는 법은 없습니다. 남의 나귀를 일부러 넘어뜨려 손해를 입히지 말라는 조항은 있지만 넘어져 있는 남의 나귀를 일으켜 세우고 쏟아진 짐을 다시 실을 수 있게, 또 나귀가 실을 수 없으면 내 나귀에 실어서 도와줘라 라는 법은 없습니다. 심지어 그게 미워하는 자, 너를 미워하는 자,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그렇게 하라, 이런 법은 없습니다. 세상에 그런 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내 원수가 나귀를 잃어버리고 나귀를 몰다가 자빠지고 그러면 얼마나 고소합니까?
못 본 척하고 지나가도 아무런 거리낌이 없을 겁니다. 그래도 나는 아무런 잘못을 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원수의 길 잃은 나귀여도 잃어버린 것을 발견했으면 주인을 찾아주고 넘어졌으면 일으키는 것을 도와주어라 하시는 겁니다. 왜 그렇죠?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원수가 누굽니까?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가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고 바로 우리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는데 하는 짓이라고는 맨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겁니다. 우리도 뭐 크게 다르지 않죠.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는데 그것을 위해 독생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셨는데 우리는 맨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할 뿐입니다. 맨날 뭘 더 해달라고 조를 뿐이죠. 그야말로 하나님의 원수가 아니라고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원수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리고 우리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버리지도 않으십니다. 여전히 도우시며 여전히 가르치시며 여전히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향한 설득을 멈추지 않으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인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바로 그 마음을 갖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6장 35절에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는 사람이 어떻게 된답니까? 지극히 높으신 이 하나님의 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그런 분이다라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갖기 원하신다라는 거죠. 또한 그래서 출애굽기 23장 6절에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라고 하시는 겁니다. 가난한 사람의 송사를 걸면 귀찮아하고 대충 처리하기 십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은 지극히 작은 자 하나라도 세심하게 돌보시는 분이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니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8장 18절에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바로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라는 것이죠.
이어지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애굽기 23장 7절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하나님께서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에게 거짓 혐의를 씌워 죽이는 자는 악인이라 하겠다 하십니다. 그런데 누가 무죄하고 의로운 자에게 거짓 혐의를 씌워 죽일 수 있겠습니까? 힘 있는 사람입니다. 열왕기상에 나오는 아합이 그런 예죠. 나봇의 포도원을 갖고 싶어서 나봇에게 거짓 혐의를 씌워서 죽였습니다. 그런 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니까요. 공평과 정의가 하나님의 뜻이니까요. 이어지는 말씀도 마찬가지죠. 출애굽기 23장 8절입니다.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뇌물을 왜 받습니까? 탐욕 때문이죠. 그 탐욕 때문에 눈을 가리고 말이 굽어집니다. 탐욕에 사로잡혀 하나님을 떠나는 겁니다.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그거 없어도 살 수 있게 해주시지 않았냐는 겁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옷이나 신발이나 헤어지지 않게 해주시지 않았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돌보고 계시지 않냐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탐욕에 이끌려 스스로를 망가뜨리지 말라고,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지 말라고 하시는 거죠. 다음 말씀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3장 9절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이방 나그네가 어떤 사람입니까? 나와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함부로 대해도 그만인 사람이고 대접하거나 돌아볼 필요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이라도 함부로 대하지 말라고 하시는 겁니다. 왜요? 이스라엘도 나그네였으니까요. 이것은 단순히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노예되었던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나그네였지만 하나님이 상관하지 않으셔도 상관없는 그런 존재였지만 돌아보셨다, 그들을 도우셨다라는 것을 기억해라 이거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나그네를 도우라, 대하라, 살펴라 그러시는 거죠. 하나님의 주신 법들 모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갈 때에서야 비로소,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갈 때에서야 비로소 의미가 있고 지켜질 수 있는 것들이다라는 겁니다. 이어지는 말씀도 봅니다. 출애굽기 23장 10절입니다. 너는 여섯 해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 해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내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여섯 해 동안 농사를 짓다가 일곱째 해에는 땅을 묵히랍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나는 것들, 묵히고 있는 동안에 나는 것들은 가난한 사람들과 또 들짐승이 먹게 하랍니다. 그런데 한 해 농사를 쉬려면 그 전해 두 해 먹을 게 있어야 가는 겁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모른다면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알면 할 수 있죠. 만나를 주신 하나님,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 광야에서도 먹을 것을 주시고 마실 물을 주셨고 돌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면 한 해 농사를 쉬어도 나의 필요를 공급하실 것을 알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채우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이어지는 안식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2절입니다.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나만 쉬라 그러면 뭐 쉴 수도 있는데 소와 나귀와 종과 종의 자식과 나그네까지 쉬게 하랍니다. 그러면 효율을 생각하면 어느 날 전부 쉬게 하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돌아가면서 쉬어야 일이 효과적으로 돌아갑니다. 그게 세상의 방식이죠. 2교대 근무니 3교대 근무니 그런 게 왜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안식일에 전부 쉬라 그러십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이거 절대 못 지킬 일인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분이라는 것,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라는 것을 모르면 못하는 일이라는 거죠. 하나님을 알아야 안식일에 소나 나귀나 종이나 나그네까지 모두 쉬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모든 이야기의 마지막에 출애굽기 23장 13절이 있는 겁니다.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입니다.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고 다른 신 부르는 소리가 들리게도 하지 말라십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모든 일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해라. 하나님만 믿어라. 하나님만 찾아라 라는 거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책임지시겠다는 겁니다. 자꾸 법이 나오는 중간중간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자꾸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의식하게 하고 생각하게 하는 말씀이 나오는 겁니다. 법 조항이 아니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의식해라 라고 하시는 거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살라 하시는 거죠.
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일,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며 그것이 우리에게 허락된 하루를 가장 행복하게 사는 유일한 길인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고 계신다는 것을 아는 삶을 사는 것이죠. 그게 가장 행복한 삶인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